모르면은 못 써요. 눈에 아른아른거리고 자꾸 쓰고 싶단 말이에요.
헬스코리아를 아직도 처음 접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께 헬스코리아는 이런 곳입니다 하고 좀 정의를 간단하게.
음. 어, 저희 헬스코리아는요, 십구 년 된 역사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헬스코리아는 H솔루션이라는 마사지 체어, 그다음에 천호엔케어라는 건강식품, 그 외에 이제 저희 이지 이제 브랜드로 해가지고 이지 바이클, 이지 반신욕기, 이지 조결기, 그 이지 스티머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어르신들은 이제 오티씨 카드로 오셔서 저희 제품 다 구매하실 수 있는데, 오티씨 카드로 오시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 중에 어 저는 쓸데없이 뭐 어디 가서 뭐, 뭐 나한테 필요 없는 뭐 이렇게 약 사셨어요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헬스코리아는 건강식품, 건강제품, 그 다음에 건강기구들을 이제 판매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고요. 건강기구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요게 이제 장점이고요. 거기에 대표로는 이제 우리 헬스코리아의 마사지 체어, H솔루션이라는 마사지 이제 그룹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디바가 있고, 그라비티 터브가 있고, 그라비티가 있고, 카이로스가 있고, 이제 티니가 있고, 스완이 있는데요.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라비티 좋아해요. 그라비티가 왜 좋아하냐 그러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저는 이제 삼박자가 딱 맞는 것 같아요. 가격으로도 좋고요, 성능으로도 좋고요, 디자인으로도 좋아요. 그리고 내 몸에 딱 맞아가지고 이제 마사지 체어를 해주는데요. 이 마사지 체어가 요물이에요. 딱, 딱 앉잖아요. 그러면 어, 아, 나 오늘 너무 피곤했어. 그리고 나 오늘 정말 이제, 아, 나 정말 아까 그 누구는 정말 꼴뚜배기 좀 싫어. 그리고 마사지 체어 앉으면 그 미움과 그 고단함이 싹 없어져요. 어깨를 얘가 꾹 눌러줘요. 그러면 아, 저 어깨 진짜 여기 저기 쌀 한 가마니 있는 거 얘가 이제 내려, 내려가나 보다 이러고 있는데, 아, 나 또 허리도 조금 살짝 아픈데 이 생각이 있으면 얘가 또 이제 허리로 내려와요. 저는 말을 안 했는데 어깨를 하고 나면은 허리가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타임에 허리가 내려와요. 그래서 허리를 막 두들려주고 눌러주고 돌려주고 또 이제 앞으로 밀어주고 하면은 이제 허리가 사라르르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종아리로 또 내려와가지고 종아리를 꽉꽉 주물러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옛날에 전설의 고향 내 다리 어디 갔어 하는 거 마냥 다리가 그냥 쫙 풀려진단 말이에요. 발 지압 많이들 받으러 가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발 지압했을 때 그 발 지압사가 꾹꾹 눌러주는 건데, 발 지압사님도 제 이게 많이 하시다 보면 힘이 좀 딸리실 때가 있고 한데, 어, 우리 그라비티는 한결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 지압점을 꾹꾹 눌러줘가지고 꾹 하는데요. 어, 그러면은 저는 이제 피로가 다 풀리면서 일에서 약간의 이게 좀 트러블이 있었던 직원들 좀 다시 좀 아유 그래 걔 말도 맞을 수 있어 하고 내 그런 너그러움이 생기는 것 같고, 아 이제 저 집안일 저거 해야 되는데 아 하기 싫어 막 이런 짜증이 좀 또 없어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하고 나면은 이제 몸이 개운해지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이제 아 내가 돈을 벌어서 산 거잖아요. 아, 내가 이래서 돈을 벌지, 이런 또 이제 내 마음에 또 이제 또 위안도 하면서 나는 역시 잘했어. 그 다음에 내 자신을 칭찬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마사지 체어를 왜 고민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항상 하는 게 모르면은 못 써요. 이게 좋은 거 알면은 이제 눈에 아른아른거리고 자꾸 앉고 싶고 자꾸 쓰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마사지 체어 앉아가지고 누리아이 하시면서 눈도 피로 풀리고요. 그리고 다 끝나고 나면 또 이제 녹용홍삼 하나 이제 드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운동을 안 했으면 이제 이지바이크까지 하면은 내 삶이 그래도 하루가 마무리되는데, 아, 이러려면 또 이제 돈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마사지 체어 같은 거는 이제 좀 금액이 나가니까, 아, 이 돈을 한번 사고는 싶어. 둘, 자리가 없어. 뭐 이러시는 분도 있지만, 아, 나 또 아직 계획이 뭐 들어갈 돈이 많아서 이러는데, 저희 헬스코리아가 무이자 할부를 해요. 무이자 할부는 아무나 하는 데가 없어요. 무이자 할부를 한다는 건 그만큼 우리 회사의 크레딧도 좋다는 거고, 재정도 튼튼하다는 거고, 그다음에 신뢰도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헬스코리아 오셔서 어, 크레딧을 난 좀 크레딧이 낮아요 이러시는 분도 있고, 내 크레딧을 좀 더 높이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도 이제 무이자 할부 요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은 어, 원하시는 어, 저거를 만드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어, 그라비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 년까지 이제 무이자 할부를 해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한 달에 뭐 팔십칠 불 tax 포함해봐야 구십이 불 정도예요. 그러면은 어디 가서 저녁 식사 한번 줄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힘도 좀 더 나실 거고, 그 다음에 내 집에 마사지 체어 있다는 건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했어요. 어, 어머님이 한국에서 오셨대요. 근데 어, 집에 체어 있는 거 보고, 아, 너가 미국에서 정말 성공했구나, 뭐 이런 말씀도 하세요. 그래서 마사지 체어 이꼬르 성공인가 뭐 그분은 하시는데, 그래서 너무 어머니가 칭찬해 주셨다고, 열심히 살아서 칭찬했고, 그래서 자기도 어머님한테 또 선물하고 싶다고 또 그런 말씀 하시니까, 마사지 체어는 알고 나면은 그 편리함과 그 마사지감에 그 우리한테 주는 힐링 그런 거를 이제 못 벗어나실 건데, 그럴 거면 저희 헬스코리아의 H solution 그라비티를 한번 생각해 보셔라, 이렇게 저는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유튜브가 내 자랑하러 나오는 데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려면은 저희 헬스코리아의 자랑거리를 갖고 나와야 된다 음. 생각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라비티를 이제 뽑았고요. 헬스코리아 방문하셔서 이제 저희 제품을 체험해 보셔도 좋고, 멀리 계신 분들은 아, 가고는 싶은데 멀어요 이러시면 이제 제 얘기를 듣고 구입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헬스코리아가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이제 미국 생활 다 힘들 때 이제 좋은 제품으로 좀 힐링하실 때는 저희 헬스코리아만한 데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잠시 해봐요. 그래서 저희 헬스코리아 Website 어, healthkoreashop 닷컴으로 들어가셔서 저희 제품 쭉 보세요. 아, 어마어마해요. 주옥 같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헬스코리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 서투르지만 제가 이렇게 나온 것도 이해해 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헬스코리아. 감사합니다.